The birds fly south as the light leaves your eyes. Hold on to your dream. Oh, I know you wanna scream. Since the day you're born, you're just a flower on your own, waiting for the sun to blossom.
오늘은 관리만 잘해주면 평생 쓸 수 있는 주물 냄비 이야기를 하려고 해요. 주물 냄비는 코팅 제품과 논 코팅 제품이 있고 저는 주로 코팅 제품을 사용해요. 처음에는 사용법도 관리법도 잘 몰라서 자주 사용하지는 않았었어요. 하지만 사용관리법을 한번 알고 나니까 정말 자주 사용하는 애용템이 되었답니다. 주물 제품은 냄비 표면에 오일막을 형성해주는 시즈닝 작업만 잘 해주면 돼요. 새 제품은 우선 중성세제 미지근한 물, 부드러운 스펀지나 솔로 세척한 후에 마른 행주로 물기를 잘 닦아주면 돼요. 그리고 나서 키친타올이나 솔을 이용해서 식용유를 얇게 펴발라줍니다. 이제 중약불에 올려서 3분에서 5분 정도 뜨겁게 가열해줍니다. 상온에서 완전히 식힌 후에 베이킹소다를 뿌려 미지근한 물로 세척해주면 끝이에요. 이때 절대 뜨거운 상태에서 바로 찬물로 씻어주면 안 된다고 해요. 뚜껑이 닿는 접착면에 오일을 발라서 살짝 띄어 보관해주면 녹이 슬 일도 거의 없답니다. 주물 냄비하면 역시 냄비밥이 최고죠. 오늘은 버섯솥밥 만들어 볼게요. 우선 쌀을 씻어서 15분 정도 불려주세요. 그동안 버섯을 손질해서 준비해주고 불린 쌀을 냄비에 부어주세요.
참기름을 한 바퀴 휙 두르고 살살 저어주다가 쯔유 2스푼을 넣고 조금 더 볶아주세요. 코팅이 벗겨지지 않도록 나무 주걱 같은 제품을 사용해주세요. 이제 버섯 전부 올리고 쌀과 물을 1대1 비율로 넣고 중약불에서 10분 정도 올려두면 돼요. 10분 정도 지나면 김이 올라오는 게 보일 거예요. 그럼 약불로 줄여서 5분 더 끓여줍니다. 이제 쪽파 자른 거를 듬뿍 올려서 다시 뚜껑을 덮어 5분 정도 뜸들여 주세요. 여러분들은 어떤 브랜드의 주물 냄비를 사용하시나요? 스타우브나 르크루제, 또 휘슬러도 있고 정말 많은 브랜드가 있잖아요. 저는 선물로 받은 일본 브랜드의 이 빨간 주물 냄비를 처음 사용하기 시작했어요. 사용해보니 좀 무겁기는 해도 요리도 너무 맛있게 잘 되고 해서 다른 브랜드의 무쇠 냄비에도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어요. 무쇠 냄비를 사용하고 싶지만 가격 등의 문제로 고민이 있으시다면 저가의 무쇠 냄비를 사용해보고 결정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무쇠 냄비를 세척할 때는 보통 따뜻한 물에 담가두었다가 주방비누나 베이킹소다로 세척하면 손쉽게 세척할 수 있어요. 심하게 눌러붙었을 경우에는 물에 베이킹소다를 넣고 20분 정도 끓여서 식힌 후에 세척해주면 아주 깨끗하게 닦아진답니다. 이제 물기를 잘 닦아서 뚜껑과 닿는 접착면에 오일을 살짝 발라주고 보관해주면 돼요. 그런데 구입할 때 끼워져 있던 고무가 없어졌을 때 있잖아요. 그때는 페트병 뚜껑에 홈을 내어서 만들어 보세요. 감성적이진 않지만 확실하게 공간을 만들어줘서 나름 만족스럽답니다. 병뚜껑이 싫으시다면 케이블 홀더를 이용해보세요. 실리콘 재질이라 부드럽고 사이즈도 아주 딱 맞아요.
베이비웍은 키친타올 한 장 깔고 뚜껑 올려서 보관해주면 아주 편해요. 이번에는 스타우브 블레이저 24cm 냄비로 닭볶음탕을 만들어 볼게요. 닭고기는 닭가슴살하고 다리만 사용했고 한번 삶아서 불순물과 냄새를 제거했어요. 불은 중약불로 유지하고 참기름을 두르고 양파랑 닭고기를 넣어서 가볍게 볶아줍니다. 나머지 재료도 다 넣어준 후 양념장을 골고루 부어주세요. 양념장은 고추장 3, 고춧가루 1, 설탕 2, 간장 3, 마늘 1, 미림 1, 멸치액젓 1. 뚜껑 덮고 중약불에서 10분 동안 끓여줄게요. 스타우브 뚜껑에 돌기 같은 부분에서 떨어지는 수분을 요리사들은 아로마 레인이라고 부른대요. 뚜껑으로 올라가 떨어지는 맛있는 수분이 마치 아로마 같다고 해서 붙여졌대요. 10분 후에 살짝 섞어주고 다시 약불에서 10분 정도 더 끓여줍니다. 감자랑 고기가 부들부들 너무 맛있게 완성이에요. 아들은 치즈 올려서 살짝 데운 다음에 깻잎 올려줬어요. 아직 매운 거를 잘 못 먹거든요. 맵다고 하면서도 잘 먹어주면 맵부심 있는 한국 엄마는 정말 뿌듯하답니다. 다음날 먹고 남은 닭볶음탕 국물에 김치랑 야채 넣고 볶음밥 만들었어요. 혼밥하기 딱 좋은 베이비웍에 담아 먹으려고요. 참기름 먼저 발라주고 달궈주세요. 밥은 욕심껏 꾹꾹 동그랗게 중앙에 담아주고 계란을 풀어서 부어주고 치즈도 추가해줬어요.
이제 뚜껑 덮어서 약불에 3분 뒀다가 쪽파 올리고 다시 2분 더 올려주세요. 베이비 웍이 작아 보이지만 한 끼 식사로 부족하지 않은 양이에요. 계란찜이나 강된장, 두부조림 같은 거 할 때 정말 좋은 사이즈 같아요. 처음 사용해 보시는 분은 베이비 웍처럼 작은 사이즈부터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다양한 요리를 하고 싶은 분들은 블레이저 냄비를 추천해 드리고 싶어요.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구매하실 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